호떡으로 나오는 거예요. 호떡 나와라. 보세요. 호떡 나왔죠? 자, 이번엔 이 호떡을 접시 만들 거예요. 손은 이렇게 잡고 엄지하고 장지하고 살살 찝어서 호떡의 날개를 펴줍니다.
밑에는 하지 마시고요.
날개를 펴주면 접시예요. 놓으세요. 짠. 자, 이번엔 반찬 그릇 찬기 가자. 손은 이렇게 손바닥 차려.
잠깐만.
살살 잡았다 놓습니다. 보세요. 찬기죠? 자, 손가락 하나. 손가락 하나. 누르면 접시예요. 짠. 올리면 꽃접시. 꼭 누르면 원접시. 알았어? 그거야. 우리 딸 혼자 시킵니다. 찬기 했다가 끝접시까지. 잠깐 기다려봐. 자, 잡으면 찬기. 잡어.
이름 써볼래?
잡어. 아니, 그렇게 막 돌으면 안 돼. 너는 막 그냥 잡는 거야. 선생님이 가르쳐준 대로 잡아. 요렇게만 잡으면 돼. 요렇게. 아니, 돌지 말고, 돌지 말고 양쪽에서 중심으로 모아줍니다. 요렇게. 이거 네가 돌아가면 안 돼. 요렇게 잡기만 해. 물레가 도니까. 손가락 누르면 접시. 누르면 접시. 됐어요. 올린 끝 접시. 톡톡. 톡톡. 그렇지. 톡톡. 그래. 잘했어. 꼭 눌러 원접시. 여기 봐요. 꽃잎이 싹 없어지죠? 됐어. 그래서 어렵지 않으니까 선생님 가르쳐주는 대로 하면은 그릇이 아주 자유롭게 움직입니다. 자, 이번엔 참기 갔다가 애기 밥그릇 가자. 잡으면 참기. 이렇게 손 요거. 너 편하게, 너 편하게. 잡으면 참기. 오물이면은 밥그릇. 보세요. 손 자꾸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안 돼. 그냥 이렇게 잡으면 돼.
아하, 항아리 됐어요.
아, 이건 밥그릇이라 그러고 이제 항아리 갈 거예요. 이건 밥그릇입니다. 애기 밥그릇. 오물이면 항아리. 자, 옆에 잡고. 옆에 잡고 오물이면 항아리.
우와.
자, 갈고리. 잡았다리면 밥그릇, 밥그릇까지. 자, 우리 딸도 혼자 해봅니다. 오물이세요. 뚜껑 덮어, 뚜껑 덮어. 그렇지. 잡았다리면 밥그릇, 밥그릇 잡아당겨. 갈고리 놓고. 그래, 그거요. 어이, 그만. 알아서 접시까지 갔어요. 잘했어. 어차피 접시 갈라 그랬는데 본인이 알아서 잘 갔어요. 자, 이번에는 애기 밥그릇 혼자 한번 해봅니다. 자, 잡아. 잡으면 밥그릇.
놓으세요. 보세요. 다시 밥그릇으로 왔죠? 이 토기장이가 만져주는 대로 그릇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오므림 항아리 뚜껑 덮어. 됐어. 잡아당긴 밥그릇. 좋아. 여기서 멈춰줄 수 있어야 돼, 이렇게. 자, 한 번 더. 오므림 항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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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껑 덮어. 됐어. 잡아당긴 밥그릇. 오, 더, 더, 더 벌려. 됐어, 그만. <laughs> 우리 딸이 요 화병 골랐어요, 요거? 저기 날씬한 거 골랐나?